이불 이꼴 따식이. 네, 제 바람입니다. 이불 하면 여러분에게 떠오르고 싶은 사람. 자, 따식이 인사드립니다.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좀 더 호감을 드리기 위해서 사실 얼마 전에 가서 이렇게 눈썹 문신을 했습니다. 리터치를 끝내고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인사드리고 있는데요. 잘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 문신이 좀 잘 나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 아낌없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사실 구독자가 2000명대 후반인 뭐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유튜버입니다. 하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제게 이불에 대해서 문의를 해오시고 또 계기로 제게 이불을 구매하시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물론 제가 모든 분들에게 아마 충족을 시키지 못했을 겁니다. 미흡한 점이 아직도 많습니다. 앞으로 제가 좀 더 정진해서 여러분에게 다양한 이불 정보, 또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길라잡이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제 채널을 여러분에게 이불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림과 동시에 1인 마켓 개념으로 또 여러분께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채널로 운영해 나갈 방침입니다. 자, 오늘 그 1안의 첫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 구매하시는 극세사 이불, 그 중에서 1인용을 특히 많이들 구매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 뒤에 보이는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곰돌이 나염이 찍혀져 있는 극세사 이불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우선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곰돌이 나염이 찍혀 있는 이 곰돌이 극세사 이불은 100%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. 소재는 5mm 극세사를 썼습니다. 이 파일 길이가 5mm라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간 솜, 즉 충전재는 마이크로 하이바 충전재를 넣었고요. 이불 앞면과 뒷면이 그림이 똑같습니다. 그 누비는 보통 이렇게 천편일률적인 이런 누비에서 좀 탈피를 주기 위해서 흔들누비, 화면상으로 보이시나요? 흔들누비라고 누비에 약간 웨이브를 줌으로 해서 좀 귀여움을 배가시킨 그런 이불이 되겠습니다. 색상은 제가 들고 있는 베이지, 네, 블루, 이 오렌지, 핑크 세 가지가 나옵니다. 이 제품은 이불, 패드, 베개 커버 이렇게 3점 세트로 나오고요. 여러분들이 다 따로따로 다 단품으로 구매 가능한 제품입니다. 어떤 회사의 제품인지는 제가 더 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가까운 오프라인 매장 가셔서 이 이불 한번 만져보시고 여러분들의 구매 목록찜에 한번 딱 찍어 두시기 바랍니다. 퀄리티가 어느 정도 동반된 중저가대에서 여러분들이 1인용 이불 찾는 분들이라면 써봄직한 이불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뭐 요즘 뭐 아동, 뭐 청소년, 또 성인 중에서 이렇게 귀여운 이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닌가 싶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봐도 곰돌이가 귀엽네요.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불이 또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제 영상 중에 백문이 불여일답이란 영상을 보시면 에브리란 이불이 나옵니다. 제가 봄에는 이렇게 그레이랑 블루 두 가지 색상만 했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서 올 하반기에 이렇게 핑크색까지 뽑았는데, 제가 여러분에게 그 영상을 왜 다시 보시라고 말씀드리냐면 이 이불은 여러분들이 중저가대에서 여러분들이 겨울에 덮으셨을 때 내 몸을 착 싸주면 또 실용적으로 가성비적으로 정말 뛰어난 이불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자신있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 영상에 중에 백문이 불여일덮이란 영상이 있습니다. 한번 참고하셔서 이 제품도 한번 여러분들이 꼭 구매 목록에 찜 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좀 더 제가 또 좋은 제품 또 다양한 정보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따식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